경작하는 사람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성경에 씨 뿌리는 것과 거두는 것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중점적으로 나옵니다. 어, 그런데 그 중간에 있는 이 경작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기 쉬운 것 같습니다. 씨를 뿌리고 거두는 것도 다 귀하지만 어, 그 뿌린 것들을 거둘 수 있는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경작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 경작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경작은 우리의 밭을 돌보는 것을 말합니다. 뭐 사전적으로는 땅을 갈아서 농사를 짓는다라는 뜻이죠. 어, 경작은 그래서 농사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씨 뿌리는 게 기본이 아니라 경작이 기본이고, 거두는 것이 기본이 아니라 경작이 기본입니다. 경작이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주립대학교, 미국에 있는 주립대학교 역사를 이렇게 쭉 보니까 대부분이 어, 미국에서 남북전쟁 이후에 세워졌습니다. 근데 남북전쟁 이후에 어떤 목적을 갖고 세웠냐면 대부분이 그래서 다 시골에 있는데 농사를 목적으로, 농사의 기술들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세워졌더라고요. 어, 언젠가 저희가 나, 제가 나온 이제 대학교를 한번 궁금해서 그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보니까 학교를 여러 가지로 소개를 하는데 저희 농대를 소개하는 거예요. 저는 농대를 이렇게 늘 지나다니면서 야, 저 사람들은 저기서 뭐 할까 이렇게 늘 궁금했었는데 어, 그 안을 보여주고 졸업생들을 인터뷰를 많이 하는데 어, 굉장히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고 아주 재밌는 공부를 하더라고요. 여기 졸업하신 분들 중에는 세계적인 골프 클럽의 관리자, 다 농대 출신들이에요. 그분들이 잔디를 관리하고 키우고 이런 것들 다 거기서 배우고, 또 그곳에서 졸업하신 분들이 어, 정말 이렇게 꽃을 키우고 열매를 맺는 일들을 하고 뭐 수많은 일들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하게 어, 또 세상에 공헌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신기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농업은 모든 것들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농사꾼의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특별히 땅을 갈구는, 갈, 가는, 땅을 계속해서 갈아엎고 이렇게 골라내고 이런 일들에 대해서 아, 이게 신앙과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겠구나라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어, 농사꾼은 식물에게 사기를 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어, 가짜로 식물을 키워서 식물이 자랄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 식물을 키우지 않으면 절대로 제대로 자랄 수가 없죠.
어, 지속적으로 돌봐주면, 돌봐주지 않으면 안 되고, 뭐 기분 좋을 때 가서 돌보고 그 다음에 뭐 기분 나쁘면 오늘은 안 가 해가지고 안 가고 이렇게 버려두면은 절대로 잘 자랄 수가 없겠죠. 어, 그래서 뿌리지 않은 것들을 거둘 수 없는 것이 성경의 원칙인 것처럼 우리는 농사꾼의 마음, 경작하는 마음, 눈치껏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충성되게 하는 것, 이것들이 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경작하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음, 오늘 말씀에는 어, 이 농사꾼이 끊임없이 해야 되는 이 경작, 밭을 가꾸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의 묶음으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을 보면은 어, 다 관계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같은 결의 말씀들입니다. 십팔 절에는 성실함의 반대가 무슨, 무슨 말입니까? 성실과 반대되는 것은 굽은 길로 행하는 자. 이게 성실과 반대되는 것이고요. 십구 절에는 경작의 반대로 뭐가 제시되고 있냐면 방탕을 따르는 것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는 충성된 자와 또 속히 부하기를 원하는 자, 이렇게 대립되고 있는 것을 묶음으로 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은, 어, 앞에 것들 세 가지가 바로 하나의 주제이고 뒤에 것 세 가지가 또 하나의 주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세 가지는 뭐냐면 성실과 경작과 충성입니다. 자, 이 세 가지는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성실과 경작함과 충성은 같은 것이고 뒤에 세 가지도 같은 겁니다. 굽은 길, 방탕을 쫓는 것, 속히 부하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바로 똑같은 가치들을 성경에서는 대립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경작하는 사람의 자세가 어떠한 자세이겠습니까? 성실한 자세, 충성하는 자세. 이것이 바로 경작하는 사람이 가져야 하는 자세입니다. 어, 제가 한번 티비를 보는데, 어, 이 티비 프로그램은 어떠한 프로그램이냐면 예쁜 집들, 어, 사람들이 지은 예쁜 집들을 찾아가서 그 주인들이 어떻게 그렇게 지었느냐라는 것을 물어보고 왜 거기에 지었느냐, 뭐 이제 그리고 건축학적으로 이 아름다움을 따져보는 그러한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한 번은 시골에 있는 아주 작은 집인데, 음, 예쁘게 집을 지셨어요. 이 부부가 같이 집을 지은 거예요. 저는 사람이 집을 짓는 것 자체가 신기한데 자기 집을 자기가 짓는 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부부가 어떤 부부냐면 좀 젊으신 분들인데 중년, 초중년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뭐 서울의 삶, 바빴던 삶들을 내려놓고 아주 산골로 들어가서 마을이 저 밑에 있는데 좋은 산 중에 있는 그곳에 이제 터를 닦고 거기 집을 지었어요. 자그마치만 두 부부가 살기에 딱 적당한 정도의 집을 지은 다음에 그 앞을 전부 다 밭으로 가꾼 겁니다. 큰, 정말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 정도로 이렇게 큰 밭을 만들었어요. 어, 한 몇 년 지나면서 이분들이 이제 농사에 노하우도 생기고 많이 배웠대요. 마을 분들한테 가서 언제 씨를 뿌리는 게 좋은지 또 눈치껏 따라하면서 많이 배웠대요. 그래서 이제는 좀 농사꾼의 모습이 좀 각이 나오더라고요. 예, 각이 나온다는 말 아세요? 네, 각이, 농사꾼의 각이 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분들 물었어요. 농사 지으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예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지만 그래도 몇 분 계신데, 농사 짓는데 제일 힘든 게 뭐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분들이 잡초 뽑는 거요 그러더라고요. 잡초 뽑는 거요. 어, 이게 우리가 뭐 로망이 있잖아요. 과수원집 딸 로망이 있는 것처럼 뭐 과수원 하면은 굉장히 뭐 사과 따면서 아 사과 땄다고 뭐 귤 농사, 귤 농사 관심 가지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제주도에 내려가서 귤이나 한번 키워볼까? 아, 귤 막 향기 넘치는데 막 귤 따고 이게 되게 아름답게 보이지만 사실 대부분의 일은 그 나무 아래에 잡초를 뽑고 나무를 돌보고 경작하고 이런 일들이 사실은 가장 많이 해야 하는 일이죠. 아래를 돌보지 않고 위에서 열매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땅을 돌보지 않고 그냥 위에서 열매가 뚝뚝 떨어지고 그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 손에 흙이 묻어나고 성실함과 충성함으로 감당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이 열매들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저도 뭐 식물들을 좀, 어, 열매 맺는 것들을 키워본 적이 있거든요. 열매에 관심을 갖고 그게 전부인 것 같지만 잡초가 이 땅을 잘 돌봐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여러분, 잡초는 그냥 잡초가 아닙니다. 잡초는 시즌마다 다 달라요. 잡초가 한 잡초가 이렇게 계속 나는 게 아니라 초봄에 나는 잡초가 있고요, 중봄에 나는 잡초가 있고요, 말봄에 나는 잡초, 제가 만들어내는 말이에요, 말. 네. 매달 나오는 잡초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잡초를 막 뽑아내면은 끝난 것 같은데 금방 다른 잡초가 또 쭉 납니다. 그래서 잡초는 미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얘네들은 진짜 뭐 아무데나 나고요. 생명력도 좋고요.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고, 그래서 또 뽑아내면은 그 다음 주에 또 다른 잡초가 나고, 또 뽑아내면은 아 이제 끝나, 여름 다 지나면 아 이제 끝났겠지. 아니, 가을 잡초가 있어요. 진짜 신기합니다. 가을 잡초가 있어서 또 나는 거예요. 여러분, 끝나는 거 없습니다. 우리가 경작한다는 것이 조금 돌보고 그리고 이제 됐구나, 절대로 없습니다. 매일 돌봐야 하고요. 시즌마다 돌봐야 하고요. 항상 돌봐야 합니다. 경작이라는 것은, 우리 삶의 이 경작이라는 것은 절대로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농사라는 게 하루 이틀 한 다음에 기다렸다가 열매를 거두는 게 아니잖아요. 농사꾼은 주일도 없이 그래서 가서 일을 하는 것이 항상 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 그냥 논에다 물 받고 그냥 벼 심고 그냥 벼 나가지고 거두면 되는 것 같지만, 그거를 항상 돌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반복입니다. 반복. 얼마만큼 반복을 잘할 수 있느냐가 실력입니다. 수학이요? 반복입니다. 제가 공부하는 걸 이렇게 보니까 저는 요즘에 저희 아들 공부를 안 가르쳐요. 왜냐하면 못 가르치니까. 이게 <laughs> 제가 이 분수 푸는 거 보니까 어 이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분수를 알게 되는 방식이 뭐 큰 돌을 깨쳐서 하는 게 아니에요. 반복이에요. 반복. 쭉 반복이에요. 반복하는 게 실력입니다. 제가 운동을 해봐도 반복을 누가 열심히 하느냐, 얼마만큼 해봤냐. 어, 제가 요즘에 이제 테니스를 안 친 지는 뭐 십여 년 됐는데요. 테니스 중에 제일 힘든 게 뭐였냐면, 저는 서비스도 이렇게 좀 잘 놓고 포핸드도 제가 좀 센 편인데 백핸드가 어려운 거예요. 백핸드가 참 쉽지 않고 잘 맞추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말하자면 어, 제가 실력이 안 느는 이유가 누가 백핸드 연습을 시켜줘야 되는데 반복을 못하니까, 반복을 계속 못하니까 이게 성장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난 테니스랑은 아닌가 보다. 결국은 이제 운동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서 하지 못하는데, 반복이 실력이며 반복을 멈추지 않는 사람이 경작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도 그렇지 않습니까? 새벽 예배가 여러분의 마음을 경작하는 반복입니다. 우리 시즌에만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물론 경작이 안 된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죠. 시즌엔 그래도 나왔으니까. 중요한 것들은 뽑아내고, 중요한 것들은 골라내고, 중요한 것들은 갈아엎었으니까 경작을 어느 정도 한 겁니다. 그런데 경작이 되려면 삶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새벽 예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은 삶이 되어야 합니다. 뭐 힘들 때만 읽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당연히, 당연히 해야 돼요. 기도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냥 당연히 기도하는 것이고 가서 눈물 흘리는 것이고 삼십 분이고 한 시간이고 엎드리는 것이고, 그것이 반복이 될 때 여러분의 마음밭이 끊임없이 잡초로부터 지켜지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끊임없이 우리의 말씀의 씨앗이 열매 맺지 못하도록 이 돌이 쌓이고 가시덤불이 덮고 또 우리의 이 밭이 굳어지는 이 현상을 경작함으로 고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도 경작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래야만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돌보다 보면 어, 아, 이분은 농사꾼이구나, 이분은 그냥 취미생활이구나, 이게 보입니다. 아, 이분은 정말로 내가 뭐라고 하든 하지 않든 그냥 알아서 주님께 나와서 농사를 짓듯이 매일같이 나와서 충성하는 분이고, 이분은 진짜 기분 좋아야 한번 나오는 취미생활이에요. 나 기분 좋고 나한테 잘해줘야 되고 여기 나와서 또 뭐 얻는 게 있어야 되고, 이런 게 딱 갈리게 됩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명성교회 교인들은 다 경작하는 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경작하는 수준에까지 이뤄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 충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충성의 반대말은 방탕이에요. 근데 방탕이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에서는 판타지라고 썼습니다. 판타지를 쫓아가는 것, 환타지를 쫓아가는 것. 그럼 판타지가 뭡니까? 뭐 영화에서는 판타지 하면은 좋은 거지만 공상이에요, 공상. 판타지는 실제적이지 않고 단단하지 않고 공상적인 것을 말합니다. 이건 꿈도 아니고 비전도 아니고 드림도 아닙니다. 그래서 판타지를 그걸 쫓아다니는 사람은 궁핍함이 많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공상을 쫓아다니는 사람은 궁핍한 거죠. 반면에 경작은 우리의 삶에 존재하는 분명한 땅, 우리가 밟고 있는 이 가정과 직장과 교회, 이 분명한 것들을 돌보는 것을 말합니다. 이 분명한 것을 돌보지 않고 공상만 쫓아다니면 궁핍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을 돌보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땅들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삶에 충성하는 곳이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입니다. 열매가 맺히는 곳입니다. 충성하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이 충성해야 할 곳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분명하게 주신 것에 충성하지 않고 욕심과 욕망과 세상의 허영을 쫓아다니면 이게 다 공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다 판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헛된 것들을 거둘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는 충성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끊임없이 쫓아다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충성하지 말아야 할 곳, 헛된 곳, 공상에, 어떤 공상에 충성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걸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충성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마음이요? 뭐 마음으로도 알 수 있겠죠. 가장 간단한 것은 내가 시간을 어디에 쓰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기준입니다. 그게 바로 내가 어디에 충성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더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내가 돈을 어디에 쓰고 있느냐. 이게 내가 무엇에 충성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잣대입니다. 노름에 돈을 다 쓰는 사람은 노름에 충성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나오고 있지만 충성은 노름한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이 교회에 돈을 <laughs> 뭐 내면은 교회에 충성한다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쓰고 있는 물질, 내가 어디에 충성하고 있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아내가 있고 어, 저기 그냥 내가 아는 여자가 있어요. 어디에 시간과 물질을 쓰고 있느냐. 자, 아내가 있고 다른 여자가 있는데 어디에 시간과 물질을 쓰고 있습니까? 그게 아내가 아니라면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그것을 방탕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내가 아닌 여자에게 돈과 시간을 쓰고 있는 것이 방탕한 삶이죠. 충성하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막 돈을 다 써버려야 방탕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다 헛되이 뭐 소비해야 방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경작해야 할 땅이 아닌 다른 공상들, 다른 순식간에 부자가 되려고 하는 마음들, 이런 것에 우리가 돈을 쓰고 시간을 쓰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방탕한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시간을 쓰고 물질을 쓰고 경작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혼입니다. 우리의 영혼입니다.
다른 것에 너무 많은 관심을 갖지 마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영혼, 여기에 잡초가 자라지 않도록. 어, 벌써 제가 성경 읽으라고 열심히 말씀드렸는데 이미 그 밭에 잡초가 자라는 분들 많아요. 아직 안 늦었습니다. 지금 뽑으면 가능해요. 근데 세 달 뒤는 어려울걸요. 세 달 뒤에는 뿌린 씨앗보다 잡초가 훨씬 더 많아졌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깨어서 기도하자고 작정하지 않았습니까? 그 밭에도 이미 잡초가 자라고 있어요. 어느 순간 돌보지 않으면서 언젠가부터 아, 깨어서 기도하는 건 사라졌어. 여러분, 다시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밭을 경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많은 열매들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농사꾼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밭을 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꾸 게을러서 또 다른 곳을 바라봐서 다른 곳에 관심이 많아서 우리에게 주신 밭을 경작하지 못하고 헛된 것들을 쫓아다닌 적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놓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의 밭을 경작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헛된 것들을 뽑아주시고 우리 굳은 땅을 갈아엎어주시고 우리 삶에 쌓여있는 수많은 돌들을 치워주셔서 이 밭에 뿌려진 모든 씨앗들이 많은 열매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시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고 항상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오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 위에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명성교회 위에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고 모든 기관들이 건강하게 주님이 주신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시는 종들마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모든 부서가 하나님 영적으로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고 모든 밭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새벽 예배를 섬기는 주님의 조, 귀한 종들의 헌신을 기뻐 받아 주시되 하나님, 기도하신 집사님의 기도를 흠향하여 주시오며 하나님께서 그의 삶과 가정과 모든 하시는 일들 가운데 갑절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열매를 맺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경학교와 수련회 위에 은혜 내려 주셔서 오늘도 청년대학부 저녁에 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고 뜨거운 집회가 되게 하여 주시오며 재헌신하며 우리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주님의 귀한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교육부 열심히 준비할 때 우리 모든 선생님들과 교육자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아이들이 가까이서나 멀리서나 다 함께 은혜 받아서 이 어려운 때를 잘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 많게 하여 주시옵고 다시 말씀 읽게 하여 주시고 예배 충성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께 성실함과 충성함으로 나가는 주의 모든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산원 원로 목사님 늘 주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건강함과 하나님께서 영적인 능력들을 날마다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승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